오늘 목욕을 하고.
오, 목욕도 하는 거네요?
음, 꼬마 때, 아기 때 구조돼서 목욕 처음 하는 거라서 놀리지 않게, 그리고 최대한 빨리 목욕 시간을 줄여야 돼요.
처음 하는 목욕이라는데 <laughs> 잘할 수 있을까요?
어차차차, 고개 들고 있는 거.
어우, 기특하게도 생각보다 잘하네요.
목욕 싫다고 난리칠 줄 알았더니 너무 얌전하게 잘해가지고.
그 전에 미달이 미용샵 데리고 가서
네.
네.
했었던 그런
음.
그 느낌이에요.
약간 좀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이것도 있어요.
어.
네네.
와, 드라이룸도.
정말 의젓하게 잘했죠? 아유, 대견해라.
이리 와. 에이야, 이야, 이야.
아, 미용하는 것도 따로 있네요.
와, 미용도.
매일 아이들을 씻기고 미용을 하는 일은 때로는 힘들지만 그래도 늘 최선을 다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이걸 사람만 보면 꼬리 치는 애들 있잖아요. 사랑받고 큰 애들. 그런 애들 안타깝죠. 사람이 버렸는데 사람을 좋아하는 애들. 그런 애들 많아요. 좋은 곳에 입양하면 그런 기억 없었으면 좋겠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새 가족을 만나 좋은 기억만 있기를 바라며 하나이 하나이 정성을 다해 예쁘게 단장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좋은 가족을 만나는 걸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신 거잖아요.
네네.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운 아이로 다시 태어났네요. 어? 이 아이는 아까 새내기 방에 있던 그 아이 맞죠?
어, 그러니까요.
문을 열어놓고 잠이 들어가지고 네. 제 강아지가 이제 뛰쳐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 열- 열려있는 줄도 모르고 하루 종일 자꾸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저렇게 대문, 그 현관문 열었을 때 튀어나가서 잊어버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어.
또 요즘 뭐 더울 때 문 열고 지내시는 분도 계시고, 택배 같은 거 이제 들고 나가는데 밑에 안 보이잖아요.
네.
그때 도망가는 경우도 있고.
음, 그때 훅 나가고.
어우, 보호자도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래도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어 정말 다행입니다.
가자.
아유, 아빠 품이 그렇게 좋아? 다른 아이들도 이 아이처럼 보호자가 찾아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찾으러 오시는 분들도 많죠. 예, 그래서 지금 글쎄요, 전에보다는 그래도 많이 알려져서 한 열 마리 정도 들어오면 한 네 마리, 뭐 세 마리, 네 마리 정도는 주인이 이제 찾아가시고 있어요.
와, 드디어 아기 고양이에게 가족이 생겼어요.
한번 안아보세요.
어, 부서질까 봐 무서워.
아기 고양이도 보호자도 서로 첫눈에 반했나 봐요.
아, 입양하시는구나.
네, 네.
입양을.
새 가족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품에 잘 있네요.
길거리에 보이는 많은 동물들도 많고 해서 샵보다는 이제 버려지고 길거리에서 이제 놔두는 친구들을 이렇게 데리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임시보호 먼저.
저기 인큐베이터에 들어있던 애
네, 맞아요.
어, 저기 네. 어, 아기 상태를 잘 모르신 채로 데려가시면 가셔서 또 혹시라도 아기가 아프거나 할 때 마음의 준비가 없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결막염도 있고 해서 어, 동물병원 가서 다시 진료를 받으시라고 제가 안내를 할 거거든요.
너무 작은 아기라 더 마음이 쓰였던 걸까요? 마지막까지 정성을 다합니다.
새로운 식구들을 만날 때 또 이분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쉽지만 티내지 않아야죠.
어, 그런 거야?
네.
아닌데 나는 가족을 찾으면 무조건 thank you인데? 좋은데? 나도 이쁘긴 한데 저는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입양 가는 게 좋은 거죠.
보호센터 어벤져스 팀에게는 가장 기쁘고 반가운 입양의 순간. 이런 시간이 더 많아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책임지고 열심히 키울 거예요. 행복하게.
대전시 동물보호센터 어벤져스 팀은 구조되어 온 아이들의 상처 입은 마음까지 온전하게 품으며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행복한 가족을 만들어주기 위해 정성을 다하는 대전광역시 동물보호센터 어벤져스 팀을 응원합니다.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의 가족이 되어주세요.